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7월 7일 금요일 저녁입니다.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낮에는 광명, 그러니까 철산이 있죠. 철산. 철산의 한의원에 그래도 침도 좀 맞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다녀왔습니다. 거기 계신 분은 남영 교수라고 경희대학교 아주 초창기의 교수였죠. 한의학의 뭐 대한민국에서는 권위자입니다. 나이가 뭐 90대셨었는데요. 지금도 한의원을 하고 계십니다. 그 부인은 약방을 하고 계시고, 아드님은 양이 병원 의사입니다. 근데 그분이 아주 한의학에서는 권위자죠. 뭐 거의 지금 현재 젊은 한의원들 하고 계신 분들은 남영 교수님의 제자들이라고 봐야 될 거죠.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침을 맞고 있습니다. 뭐 나이 들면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아프잖아요. <laughs> 뭐 수술은 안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방송은 아주 기쁜 마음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방송했던 그 역도 선수였던 장미란 그 선수가 차관으로 임명받았잖아요. 국회에 가서 이제 인사하고 그랬는데, 처음에 민주당에서는 그냥 뭐 장미란이가 뭐 운동선수지 뭘 아느냐, 무슨 차관으로 했냐, 뭐 말이 많았는데, 국회 갔는데 국회의원들한테 아주 인기가 굉장했답니다. 이 의원들이 그 셀카 사진 찍자고 아주 여기저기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장미란 선수가 아주 차관으로 임명받고 아주 국회에서 오래간만에 아주 인기를 얻은, 지지를 받은 그런 상황을 보면서 기쁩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 장미란 선수가 그 몇 년도에 그때가 상당히 오래됐는데, 그때가 북경올림픽 때인가 그쪽에 그 새벽에 한 3시쯤 그 결선이 있는데 그때 장미란 선수가 아주 딱 들어올려 가지고 그냥 그때 아주 신났잖아요. 그때 여러 가지 친구들하고 같이 그 보다가 술 마시면 보다가 곡차 마시면서 보다가 더 마셨어요. 아침까지. <laughs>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정의당 유호정 의원 셀카 요청하며 환대. 장차관 무거운 책임감 느낀다고 인사말. 근데 많이 달라졌어요. 옆에는 유호정 그 정의당의 의원이고, 지금 현재 장미란 차관이 여기 계신 분입니다. 이분입니다. 그때는 그냥 얼굴이 이렇고 그냥 팔이 그냥 이랬었잖아요. 그냥 체격이 이러고 근데 지금 보니까 상당히 아주 날씬해지고 왜소해졌습니다. 용인대학교 교수로 계셨죠. 교수로. 금메달리스트. 여성이 그냥. 근데 그때 그 체격이 다 빠졌네요. 체중 감량을 했나 보네요. 장미란 신임 문화체육관광부 제2차관이 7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회의에 처음으로 출석해 의원들과 셀카를 찍는 등 화기애애한 모습을 보였다. 이날 오전 10시께 문체위 회의에 출석한 장 차관은 회의 시작 전부터 취재진들이 몰리자 다소 긴장한 듯 가만히 자리에 앉아 회의 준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에 앞서 이 옆에 앉은 박병은 문화체육부 장관이 귓속말로 장 차관을 다독이며 농담을 전하는 듯한 모습도 포착됐다. 유호정 정의당 의원은 장 차관에게 다가가 셀카를 찍는 등 장 차관을 환대하며 긴장을 풀어주기도 했다. 그 의원들 같으네, 이제. 지금 현재 국회 그 상임위원회 갔을 적에 장미란 선수, 장미란 차관이고, 문체부 장관이죠. 장관하고 지금 현재 귓속말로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미란 차관은 인사말로 염려해 주시는 만큼 현장의 목소리를 잘 반영해서 정책이 잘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여기 계신 분들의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린다며 선수 생활을 은퇴하면서 무거움에서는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지금 어찌 보면 선수 시절보다 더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고 밝혔다. 말씀도 잘하시네요. 장미란 선수.
아, 장미란 차관이지 이제. 이후 배현진 국민의힘 의원이 환영 인사와 함께 당부의 말을 전하자 장 차관은 떨리는 듯한 목소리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다. 감사하다고 답했다. 아, 지금 현재 여기서 의원들하고 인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사진에 보면 장미란 선수가 차관이죠. 장미란 차관이 임오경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하고 가서 거기 가서 인사를 하고 악수를 나누고 이렇게 하는 모습입니다. 아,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이죠. 아주 신선한 충격을 딱 주고 있네요. 장미란 선수를 차관으로, 문체부 차관으로 임명한 걸 보면 아주 멋졌어요. 아주 요즘같이 복잡하고 요즘같이 야당에 말도 많은데 아주 신선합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달 29일 문체부 제2차관의 장미란 용인대 교수를 깜짝 발탁했다. 장 차관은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한국 여자 역도 사상 첫 금메달을 따낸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역도 영웅이다. 당시 함께 시상식에 올랐던 은메달, 동메달 선수가 이후 금지 약물 양성 반응이 확인돼 자격이 박탈되면서 유일하게 메달을 따낸 선수이기도 하다. 오예. 2등, 3등은 은메달, 그 동메달 선수는 약물 반응 때문에 박탈돼가지고 금메달 하나만 장미란 선수가 땄네요. 예? 은, 동도 없이. 아, 그래 세계적으로 또 히트쳤겠습니다. 아주 멋져요. 발탁 이후 장 차관은 지난달 29일 문체부를 통해 발표한 임명 소감에서 임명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스포츠 현장에서 페어플레이 정신은 공정 상식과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한다고 소감을 밝혔다. 어우, 말도 멋지게 하시네. 국회의원들 보나네요. 오예. 장 차관은 윤석열 정부의 국정철학이 스포츠와 관광정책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정부 정책을 국민 여러분에게 제대로 알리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했다. 좋았습니다. 장 차관은 이어 스포츠인으로서 문체부 차관의 소임을 맡게 돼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선수 지도자를 비롯한 선후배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 어려운 상황에 놓인 체육인들의 복지를 면밀히 살피고 체육인들의 위상을 세우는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장 차관은 국민 여러분께서 생활체육을 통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하겠다고 덧붙였다. 아, 장미란 이 차관 실력이 있네요. 민주당에서 뭐 운동만 하던 본 사람이 행정부에 들어와서 뭐 실력이 있냐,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뭐 막 지난번에 깠는데, 이번에 인사하는 데 가서는 아주 의원들이 민주당이나 뭐 국민의힘이나 뭐 여야가 다 굉장히 환영한 모습으로 보였다고 해서 기쁩니다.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좋은 점만 보고 가요. 좋은 점만. 아, 오늘 저녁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아, 제가 많이 더운 걸 느꼈어요. 여러분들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